자, 이번에는 정시의 저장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정시에서 대학을 또 관심 있는 학과를 저장해 놓으면 자, 여기에 이렇게 다 나오는데요. 내가 가군에서 이만큼의 대학과 학과를 저장했고요. 또 나군에서는 요만큼, 다군에서는 요만큼 이제 저장을 해놓고, 지금 보니까 결과를 보니까 커트라인에 대비해서 조금 점수를 마이너스인 경우도 있고 플러스인 경우도 있네요. 자, 그러면 어쨌든 내가 가군에서 원서를 한 장 쓸 거기 때문에 이만큼 중에서 하나를 쓸 거지만 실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중에서 그래도 나는 더 관심 있는 것을 하나, 둘, 셋, 네 개를 먼저 해보고 싶다라고 체크를 하고, 그 다음 여기 두 개, 다군에서 두 개를 체크를 해볼게요. 그러면 가나다군의 경우의 수, 즉 가군에 어디를 쓰고 나군에 어디 쓰고 다군에 어디 쓴다, 이렇게 만들어 보는 조합의 수를 만들어 보면 2 곱하기 2, 즉 4에다가 또 4를 곱하니까 총 16가지 경우의 수가 나올 것 같아요. 자, 16가지 경우의 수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하단에 합격 신호등 보기 버튼을 눌러보면은 이렇게 총 16가지 지원 조합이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지원 조합은 대신교육이 추천하는 순서로, 즉 이렇게 쓰는 게 제일 좋겠다 이런 뜻이에요. 합격 가능성 측면에서. 그런데 내가 원치 않는 학과가 있으면 그걸 다시 좀 지워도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녹색으로 되어 있는 건 무슨 뜻인가요? 최초 합격, 즉 하향 지원 또는 안정 지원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황색은요? 예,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내가 최초 합격할 가능성보다는 추가 합격할 가능성이 크다. 그런데 추가 합격이 1차, 2차, 3차 이런 식으로 발표가 되는데 늦어도 3차 이내에, 즉 초반에 연락이 올 것 같다. 그래서 이 추가 합격이 사실은 내 성적으로 가야 하는 가장 적정한 대학이에요. 다만 우리가 원서를 가나다군의 3장을 쓰다 보니까 하향 지원한 학생들이 일단 최초 합격의 영광을 가져가고 추가 합격하는 학생들은 사실 자기가 가야 될 대학이지만 하향 지원한 학생 때문에 일단 추가 합격으로 밀렸다가 하향 지원한 학생이 자기가 원하는 학교에 다시 합격해서 등록을 포기할 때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황색이 내 수준의 대학이다. 그 다음 적색은 이렇게 생긴 건데요. 불합격할 가능성이 크고 때에 따라서는 추가 합격이 될 수 있는데 4차 이후에 거의 문 닫고 들어가는 경우에 가능성이 있다. 사실은 불합격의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봐야 되는데요. 요즘 학령 인구가 줄어들고 또 대학 정원에 비해서 지원자 수가 줄다 보니까 원래는 최초 합격 기준으로 봤을 땐 불합격인데 이게 추가 합격도 안 될 것 같았는데 올해의 상황에 따라서 추가 합격이 될 수 있어. 그런 것을 우리가 빨간색으로 일단 표현해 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순위부터 보면 참 예쁘죠? 최초 합격 하나, 추가 합격 하나, 불합격 하나. 이런 식으로 되어서 학과가 다 달라지다가 5순위부터는 최초 합격 하나에 불합격 가능성이 높은 게 2개. 이렇게 해서 쭉 가다가 아홉 번째에 가니까 추가 합격이 하나에 불합격 가능성이 높은 거 2개. 이런 식으로 가다가 13번째부터는 불합격 가능성이 큰 거로 해서 이렇게 16번까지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나는 경희대 여기가 도대체 몇 명 뽑고 내가 몇 점 이기는 거냐? 돋보기를 눌러보면 52명 뽑는 거고요. 아, 내가 배치 점수에 비해서 몇 점을 이겨서 합격, 최초의 합격으로 보여진다. 필요하면 여기 요강을 눌러서 좀 더 정확한 값을 확인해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다 정확히 볼 수 있겠죠? 예. 작년에 40명, 올해 52명, 재작년에는 34명. 아, 이번에 수시에서 2월 인원이 많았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나는 이번에 아예 재수할 생각이 있다. 강하게만 쓸 거다. 그러면 아예 그냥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 13번 이 이하의 조합 중에서 어딘가를 골라서 쓰면 되겠지만 나는 재수하기 싫다. 그래서 최초에 합격하는 걸 하나 쓰고 싶다. 그러면은 경희대 이 hospitality 경영학부, 건국대 물리학과, 네, 여기선 써야 되네요. 그렇죠? 그런데 나는 여기가 좀 더 나을 것 같아. 물리학과는 안 쓰고 싶어. 그러면은 제거 이렇게 누릅니다. 자, 그리고 어차피 여기를 써야 되니까 여기도 다 날려버려야 되는 거죠. 제거. 여기도 제거. 자, 그러면 네 가지 경우밖에 없고요. 그 다음 나는 추가 합격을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죠. 여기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서울시립대 행정, 또 응용화학, 뭐 여기 이 학생은 지금 원래는 자연계열 학생인데 대학을 좀 더 높여가기 위해서 교차 지원까지 생각해서 지금 경희대 이 경영학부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서울시립대 행정학과는 굳이 쓰고 싶지 않다. 그러면 제거. 그 다음 어차피 여기 경영학부에 있기 때문에 중앙대 경영도 나쁘진 않은데 어차피 경희대랑 건대랑 붙으면 건대는 안 갈 것 같다. 그래서 건대는 제거. 그래서 너는 가군, 나군, 다군을 이렇게 쓰는 게 좋겠어. 이렇게 결정할 때 쓰는 기능이 이 정시 합격 신호등 기능입니다. 이렇게 했지만 저희가 정시 접수 기간에 합격 가능성 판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타사에서 합격 배치것을 너무 많이 올린다거나 갑자기 좀 더 내려가거나 이런 경우에는 저희 배치값을 조정하다 보니까 이 색깔이 노란색으로 또는 이것도 노란색으로 이렇게 바뀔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원래 계획과 색깔이 달라진다면 다시 뒤로 가기를 눌러서 다시 몇 개 대학을 더 이렇게 추가를 해오고 다시 이렇게 추가를 해오고 그 다음에 다시 합격 신호등을 만들어서 아, 여기는 가지 말아야 되겠다. 그 다음에 여기도 가지 말아야 되겠다. 그 다음에 여기도 가지 말아야 되겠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서 생각해 봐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 최종 결정할 때까지 반복하면서 최대한 합격 가능성, 또 자기가 합격했을 때의 만족이 더 크게 느껴지는 그런 입시 전략을 세우는 게 좋겠습니다.